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구십일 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빌럼 대 트벤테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빌럼은 아약스 원정에서 안정적인 수비를 앞세워 선전했지만 원하는 승점을 따내지 못했으며 베우네크와 미카엘 티르판 등이 경기 내내 상대의 공세를 잘 견뎠기에 아쉬운 일 골차 패배였고 승격 이후 중위권을 유지하며 선전 중인데 조금 더 치고 나가기 위해서는 최전방의 마무리가 필요한데 칸 바센이 팀의 기대만큼 기회에서 골 결정력을 보여줘야 한다. 트벤테는 페예노르트와 발베이크 상대로 고전 끝에 승점 일 점 추가에 그치며 순위가 떨어졌지만 그러나 직전 홈경기에서 오 골을 몰아치며 헤라클레스를 완파했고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나선 람머스의 골 외에도 블랙과 살라, 에딘 등이 골 사냥에 가세했는데 이번 시즌 에레디비지의 최고의 미들라이커인 샘 스테인의 활약도 대단했기에 이제 연승을 노린다. 트벤테의 승리를 본다. 빌럼은 탄탄한 수비는 물론 램버트의 수비 가담도 원활하다. 그러나 홈이기에 이 경기에서는 공격의 기여를 올릴 것이고 외려 상대의 역습의 수비 숫자가 부족할 것이며 스테인이 상대의 패싱 루트를 잘라내며 역습으로 전환할 것이고 람머스가 침투로 기회를 만들 트벤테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두 번째 경기 피에스지 대 랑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파리는 최고의 라이벌인 마르세유 원정을 승리하고 일 위를 달리고 있으며 늘 치열한 경기 양상이 펼쳐지는 더비전이기에 고전이 예상됐는데 삼 골차 완승을 거뒀는데 가짜 구 번으로 나선 이강인이 바르콜라, 덤벨레 등과 인상적인 연계 플레이를 하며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고 네베스와 비티냐, 자이르 에메리의 중원도 강력했으며 다음 주 챔스가 있지만 홈 일정이기에 로테이션 없이 베스트 십일을 가동해 랑스와 맞설 것이다. 랑스는 지난 라운드에서 릴에 패하며 시즌 첫 패배를 안았는데 개막 이후 무패를 이어가고 있었고 홈이었기에 승리를 노렸는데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고 리그 최강팀 원정에 나서며 최전방의 득점이 적은 건 있지만 단소와 후사노프 등이 버티는 수비는 믿을만 하기에 승점 일 점 이상을 노린다. 파리의 승리를 본다. 니스와 랭스 등을 상대로 원정 무승부가 있는 이번 시즌이지만 홈에서는 확실하게 상대를 압도하며 전승을 달릴 정도로 잘했다. 비티냐와 자이르 에메리 등 활동량은 물론 패싱게임에도 능한 중앙 미드필더들이 경기를 지배할 것이고 바르콜라와 두이가 공격 상황을 이끌 파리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세 번째 경기 우디네세 대 유벤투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우디네세는 승격팀을 상대한 주중 경기를 패했으며 두 골을 뽑아내긴 했지만 베네치의 파상 공세를 막아내지 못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연패를 피하기 위해 홈이지만 강팀 상대로 버티기로 나설 것이고 로브리치와 파에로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수비 라인을 보호하며 상대의 공세에 대응할 것이다. 유벤투스는 파르마 상대로 고전하며 승점 일 점 추가에 그쳤으며 리그 개막 이후 무패를 달리는 유일한 팀이지만 승리가 사 경기에 불과하기에 사 위로 처져 있고 나폴리와 인테르 등이 승리를 챙기며 달아나는 상황이기에 이번 라운드 승리가 간절한데 캄비아소와 웨아 등 측면 선수들이 공격적인 침투로 임할 것이고 블라호비치도 집중하고 나설 것이다. 유벤투스의 승리를 본다. 우디네세는 비올과 카바셀레 등이 상대 스트라이커와 피지컬적으로 싸워낼 힘이 있다. 그러나 에이치브이의 공격 가담이 워낙 많기에 외려 측면에서 위기에 자주 처하는데 콘세이상과 일디즈, 티모시 웨아 등이 돌파로 기회를 노릴 유벤투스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네 번째 경기 울버햄튼 대 크리스탈 팰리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울버햄튼은 지난 라운드에서 브라이튼 상대로 시즌 최고의 경기를 했으며 상대가 워낙 좋은 시즌 스타트를 했고 원정이었기에 고전이 예상됐는데 아이트 누리와 쿠냐의 골로 패하지 않았고 백포로 나선 경기의 경기력이 좋지 않았기에 백삼로 전환한 것이 성공적이었는데 수비 부담을 덜어낸 세메두와 아이트 누리가 활발하게 측면을 돌파했고 도일이 중원에서 몸을 던지는 플레이로 경기의 주도권을 내주지 않았다. 팰리스는 토트넘을 잡고 시즌 첫 승을 신고했으며 강팀 상대로 나선 런던 더비에서 패배가 유력해 보였는데 선발 스트라이커로 나선 마테타의 골을 지키며 승리했는데 그러나 여전히 강등권 언저리에 머물러 있고 승점 추가가 간절한 상황이다. 최하위권 원정에서 사르와 마테타가 공격적으로 임하며 승리를 노릴 것이다. 울버햄튼의 승리를 본다. 팰리스는 주중에 휴식을 취한 울버햄튼과 달리 원정에서 빌라 상대로 리그컵 십육 강에서 전력을 다했다. 쉴룹과 클라인, 워튼 등 로테이션 자원이 다소 약하기에 체력적 부담을 느낄 수 있으며 쿠냐와 사라비아, 라르센 등 서로 다른 개성의 공격수들이 상대의 수비를 경기 내내 공략할 홈팀이 시즌 첫 승을 신고할 것이다. 금일 다섯 번째 경기 비아레알 대 라요 바예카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비아레알은 지난 라운드에서 바야돌리드를 잡으며 리그 삼 위로 올라섰으며 아틀레티코가 베티스의 일격을 당했고 레알도 엘클라시코를 패했기에 이 위에 승점 삼 점 차로 따라붙기도 했고 장신 스트라이커인 베리의 선제골 이후 페널티킥 동점골을 내줬지만 리그 득점왕을 노리는 페레즈가 부상에서 돌아와 결승골을 넣었는데 유럽 대항전에 가지 못한 이번 시즌 원활한 선수 수급에 실패했지만 남은 선수들이 좋은 시너지를 내며 성적을 내고 있다. 라요는 알라베스 원정에서 승리하며 순위를 끌어올렸으며 팀 수비의 리더인 센터백 압둘 무민이 퇴장당한 불리한 상황에서도 상대의 자책골을 유도하며 원하는 승점 삼 점을 따냈고 그리고 이번 원정을 통해 연승에 도전하는데 상대가 워낙 페이스가 좋기에 무리하게 공격적으로 나서기보다는 수비 위주로 임하며 역습으로 기회를 볼 것이다. 비아레알의 승리를 본다. 라요는 르젠이 버티는 최종 수비가 꽤나 안정적인 팀이다. 그러나 개막 이후 계속 주전 센터백으로 풀타임을 소화하던 무민의 공백이 있으며 베리의 공중볼 장악은 물론 아요세, 페레즈와 페페가 공격을 주도할 비아레알 상대로 원정에서 고전할 것으로 보인다. 금일 여섯 번째 경기 도르트문트 대 라이프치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도르트문트는 지난 라운드에서 아우크스부르크에 패했으며 도니엘 말렌의 골이 나오긴 했지만 역전골을 허용했고 교체로 들어온 카바르의 퇴장도 있었는데 챔스 출발이 좋았지만 지난 시즌 우승을 가져간 레알에 대패한 이후 팀이 다소 주춤하고 있고 그러나 지난 원정에는 그로스와 엠레 찬 등이 교체로 들어오는 등 로테이션을 가동한 점도 있었다. 라이프치히는 치열한 선두 경쟁을 하고 있다. 뮌헨과 같은 승점이지만 골득실에서 밀린 리그 이 위고 챔스에서는 부진한 출발로 십육 강 진출을 기대하기 어렵지만 리그에서는 충분히 우승을 노릴 만하기에 벨기에와 네덜란드를 대표하는 오펜다와 사비 시몬스의 막강 공격진 외에도 누사와 바움가르트너 등 뒤를 받쳐줄 선수들도 충분하다. 접전을 본다. 라이프치히는 원정에서도 안정적인 경기력으로 무패를 달리고 있고 그러나 공격적으로 나서는 홈에 비해 다소 소극적인 운영인 건 맞다. 이 경기는 라이벌인 도르트문트를 만나기에 캄플과 하이다라 등이 더 수비에 치중하며 홈팀의 공세를 막아낼 것이고 라이프치히가 난적 상대로 원정 승점 일 점을 따낼 수 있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